자, 뭐 특별한 조회사항은 없고요. 오늘 산행에 대해서 과장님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 하여튼 아. 반갑습니다. 그리고 하동 출발하기 전에 2, 3분 뭐국민체육 같은 거안 해도 됩니까? 아니요, 요 아, 오케이, 하시고. 그아하면 이제 이게 몸을 좀 스트레칭도 하고 이게 네, 진짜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아, 그쵸. 그렇죠. 일단 1 3 0 0 올라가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어, 이제 거리도 있고 이게 그러니까 좀 높이가 있으니까 그다음에 자기 스피드도 너무 또 늦게 가는 것도 자기한테 안 좋고 너무 빨리가도 안 좋으니까 본인 스피드로 해가지고 나눠서 이게 가시면 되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정상 가서 좀 많이 놀자고요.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하고 네. 뭐하 뭐 하든 어, 뭐 만들어야지. 점프도 하고. 그다음에 아마 그 한라산 높이가 1,900. 한시 오이죠 그죠? 150, 오늘 저희 한라산 가는 겁니다. 이게 총거리 오이니까 염두에 두시고 아 센데 높그 높이를 감안하셔가지고 우리가 한라산 정상에 간다 생각하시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예. 조선 대장은 님은 가시고 일조 후 누가 실래요 이따 이따가 이저 나가 있을까? 응? 어? 이쪽 호미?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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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이제 혼도 그러면 네. 그럼 마앞에만 잘 보고 따라해 그럼 렘 <laughs> 형님은 이제 호미? <laughs> 응그 오케이 근데 이제 이따는 뭐할거없 아니, 아니 아니 일단은 성식상은 하고, 하고. 음. 여덟 명씩 여덟 명씩 가르고, 그리고 네. 여기 사람들이 우주로 모여다니는 거 민폐라고. 바퀴가 네. 사람 많으니까 그래야지. 일단 한5 0 메다에서 1 0 메다 사이를 그치. 떨어져서 여덟 명씩 가요. 그게 보기 좋아요. 네. 중간중간에 연락해가면서 가자마자. 자 네. 네. 아, 그럼 타지 한번 조심해야 할까요? 약간 네. 거긴가? 이기 지금 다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아. 아. 아, 그래서 린든만이고 우리가. 플로라, 여기, 저, 여기 어디죠? 심픽이, 어디입니까? 이쪽일까, 아마? 플로라, 여기라고, 저거예요 네. 아. 아, 그러면 레이크 끝이네. 아, 우리 여기네, 지금. 여기 플로라 픽저청구로여로 여기 저쪽이네. 아, 예, 예, 예. 그리 가는 거야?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 트레일 린드만 우선 나눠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이제 플로라 레인크가 있고 음. 여기 이제 있고. 아, 아 플로라 레이까지 가나? 아니, 네. 지나? 네, 1950. 아, 아시아시. 아, 아, 아시아. 아 썰로 선선한 게 좋네요. 아주. 네. 이금부터 음. 나무들이 <목소리> 음. 아, 쭉쭉 네요 네. 네. 쭉쭉 빵빵해가지네조29 <laughs> <세일리님 들어오셨네>? 네. <laughs> 네. n <laughs> <제 2조. 웃음> <laughs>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ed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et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ve moved away. But now I seek what you teach. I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a dozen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yeah. be your 여기는 겨울에는 절대 진입이 안 되겠다 네. 여름 1년에 여, 여름에 몇달 그냥 와야지 <laughs> 야 여긴 또 락클라이밍을 해야 되나 야. 야. 아 우에 아 그래요. 진짜 모르는 거같요 괜찮아. 네. 안아프겠으 오. 피케이 어체스. 어 야, 이렇게, 힘들고 높은 산을 오랜만에 올라 보는데요. 내가 저, 어? 나 지금 올라오면서, 아유, 내려가고 싶은 마음이 한열 번은 더 들었을 거야, 아마. 그래? 어, 약좀 줘. 뭐 도움될 만한 거 있으면 줘봐. 어? 먹여, 먹여봐. <laughs> 아, 아유. 아리기 그래, 아, 엄살을 펴야지 뭐가 나오지. <laughs> 야 멋있다. 여기가, 음. 어, 어, 여기가, 어, 어, 여기가 어, 어. 보시면 여기가 스티커예요. 어. 여기가 하나, 어 그렇네 그렇네. 야야 비율은 끝내주네. 네. 아유 아, 아, 지금 좋은데 안내해서. 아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오면 돼요. 고생할 필요 없어 두 번. 아 여기 어, 어, 어디나 어디나 얘기 해야 돼. 아니 어, 여기 있다 대장 어디 여기 대장 대장. 어 그래. 아 괜찮아요 이게. 아 너무 가까이 하지 마세요. 너무 가까이 하지 마. 오늘의 대장인데 그래도. 어, 그럼 이게 다 나오는 거야. 내가 왜.